정구업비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수리수리마수리수수리사바오방내 신지논나무삼반다무 따나무 도로도로짐 이사바하나무 삼반다무 따나무 도로도로짐 이사바하나무 삼반다무 따나무 심미사박의 경계가무심심가묘가 백천만금 난조우가 니가 니견덕가 니가 열의 어 진실 니가 법장 니가 니 말하나 말하다오 어 말하나 말하다오 어 말라자 천수천안과 한사제 보살강대원 만무의 대비신 대딸 아니게 천계수가음 대비주 월려홍심상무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안광명병명 이시라중선미라무이심내기, 비심종경만족지희구영사멸제제제철령중상동자호백천삼매도는수수지심시강명당수지심시신동자세척질로원제해초중부 자금징성석의소원정심실로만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속지일체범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조득지에야 남대비관세여 원하속도일체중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조두 선방편남무대비관나 원하속승반야선 남무대비관세여 원하조두 불고해남무대비관 문화속도 나무대비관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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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화속원사무대비관세야 나무대비관세야, 나화조등법성신나무비관야향무대비관세나나나야 아야향 마탕 마탕자 구갈 아야향 지옥 지옥자 소멸 아야향 아기 아기자 품만 아야향 수락 심자 주보어 아야향 축생자 득대지에 남무관세음부살마하살함무대세지부살마하살남무천수부살마하살남무여의름부살마하살남무대륜부살마하살 나무 관자 제부 살마살남무 정치 부살마하살 나무 만월부살마하살 나무 수월 부살마하살 나무 군단 이부살마 나무 시빌 면부살마살 나무 지대 부살마하살남무 나이 미타불 나무분사이니 나무분사이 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무라 찬다다라야 아난바야 바로 이제 세바라야 무지 사다바 나하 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살바바예 수다라나하라야다사에명남바가리다바이마말약바로기제제바바니란다남마카리나야마발다이사이미살발타사다남수바나에염살바보다나 아바바라 휘수다 감단냐타 오마루게 아루가 나지로가 아, 지가란데 해아래 마하무지 사다바 삼바라 삼바라 하리나야 구로구 칼마사해야사다야 두로 아미언제 달라달라달인 나를 세바라 사라자라마라미마라 한마라 물제네해로 개세바라라 미사 나사야 나베 삼미삼미 나사야 오하자라 미사 아사야 후루 후루 마라 후루 아레 반나마 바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못자 못자 묻다야묻다야메달리아니라간타 마사 날사 남 바라 하리나야 만악 사바 하시다야 사바 아하 시타야 사바시타헤 에세바라야사바니라간다야 사바 다라하 무카 싱하 무카야 사바바 나마하타야 사바 자크라 북다야 사바하상카삼나네모다라야 사바하나하라구타다라야 사바하밤마사간타이사지치다 아리나이나야 사바하며꾸라찰마이바산다. 사바하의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갈랴 바로 이제 세바라야 사바하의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갈랴 바로 이제 세바라 사바하의 남무라다나다라야야 남마 바로, 이제, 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결도랴, 이세남방득청양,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려난가, 도량청정무아에 삼보철룡강차지, 아금지성려진원, 원사자비빌가오, 아석소조제 아갑기유무시탐진치중신구이지소세일체아금계참해나무참대엽장무승장불보광왕하렴조불일체항아자재려광불배거항아사결정불지 강경강소 보계삼부보광월전 명존왕부 한의장만이보적굴무진양승왕굴사자월불한이장남주왕불제보당만이승강불살생중재금밀참매투도중재금 다음 중대금밀 참매, 망화 중대금밀 참매, 기어 중대금밀 참매, 양설 중대금밀 참매, 학구 중대금밀 참매, 탐매 중대금밀 참매, 진해 중대금밀 참매, 치암 중대금밀, 참임매 백겁적 시대 염동 단재 녀분 곳처 멸진 무유여 채무자성 중심기 시방멸시지 영망 침망심별 양구고 시중명이진 참해 참회 참해진 너놈 살바 못자 무지 사다야 사보 옴살바 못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옴살바 못자무 사다야, 사바하, 존재공덕지적정림당동. 일체지대나무능 침신, 천상의 빈간, 수봉여불등, 무차여이조. 행무 등등 남무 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 남무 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남 칠구지 불모대준재보살등복 깨진 어 모험 남 모험 남 모험 남 허신 진너너험 시대 모 오험지렘관세음보살분심민묘진넌육자된명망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 오험마니반매호존재진넌남무사다남삼약삼모다 주치남단야, 다우홈자래, 주래준재 사바하부리, 모홈자래준재사바하부리모홈자래주래준재 사바하부리, 박금지성대준재 사바하 사바하 직발부리, 강대원아정예 속. 원하공덕계성치 원하승복변장하 몽공중생성불도 별의십대바로문 원하영리산막도 원하속단담진치 원하상문불법수 원하근수계정에 원하향수제불라 원하 불태 불의 심원하 결정된 가념 원하 속경하이 미타 원하 분신 변진 잘원나 강도 세중세 달사옹 소원 중생 무변 소원 도 번뇌 무진 소원 다 법무무량 소원 악불도 무상 소원 소 자성중생소원도 자성번뇌소원단 자성범분소자성불떠서원성말언이규명래삼부남무상주시방법남무상주시방범남무상주시방성남상주시방 나무상주시방범 나무상주시방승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범 남상주시방승